할렐루야. 따라합시다. 기적의 주인공이 되려면, 살다 보면요 정말 기적이 필요합니다. 사람들 중에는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어도 자신의 힘으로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도 자신의 한계에 탁 직면하잖아요. 한계에 탁 부딪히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어떻게 해요? 그때 자기 자신의 어떤 자신감과 능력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그때 이제 알게 됩니다. 아, 내가 정말 너무 연약하구나. 내가 정말 너무 부족하구나. 그렇게 자신의 한계를 깨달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뭐요? 그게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부족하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나의 한계와 부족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겁니다. 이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께서 언제나 지켜주시고 그리고 도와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의 운명이 바뀝니다. 부정적인 인생이 긍정적 인생으로 바뀌어집니다. 또 불행한 인생이 행복한 인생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잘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잘 믿어야 오늘 제목처럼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최고의 비법은 뭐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내가 믿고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야고보서 1장에 보면 의심하는 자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의심하는 자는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아무것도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어떻게 해요? 생각도 하지 말라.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적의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다가 길가에 무화과 나무에게 열매를 구했어요. 열매가 있나 하고 이렇게 보셨어요. 근데 잎사귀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무에게 이제부터 너는 영원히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렇게 저주하셨어요. 그러니까 즉시로 뿌리로부터 쫙 말라버렸다 그랬어요. 그래서 나무가요, 잎부터 마르잖아요. 근데 예수님 저주하시니까 뿌리부터 말라버렸습니다. 제자들이 놀래가지고 무화과 나무가 어찌 곧 말랐습니까?
놀라서 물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만일 너희가, 중요한 말씀하십니다. 따라합시다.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렇게 될 것이다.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을 들어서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그렇게 된다. 그리고 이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다. 핵심이 뭡니까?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기적의 주인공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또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정말 기적을 바란다면요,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런 기적의 주인공이 될까요? 몇 가지로 말씀드릴게요. 따라합시다. 주님의 말씀을 믿고 의심하지 않아야 한다. 자, 마태복음 21장 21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제자들이 나무가 마른 것을 보고 깜짝 놀랐죠. 제자들이 볼 때는 신기하고 놀라웠습니다. 아니, 톱으로 나무로 자른 것도 아니고 불 사른 것도 아닙니다. 그냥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셨습니다. 그런데 나무가 그 자리에서 죽어버렸다 이 말이에요. 말라버렸다. 그렇습니다. 기적은요, 다른 것이 기적이 아닙니다. 기적은 다르게 일어나지 않고 너무나 간단 명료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요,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능력이 어디서 옵니까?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것이 능력이잖아요. 내가 할 수 없는 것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이 능력이잖아요. 그게 기적이잖아요. 그러므로 하나님은요, 능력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 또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그 사실을 믿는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죠. 그래 기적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저도 살아가면서 수많은 기적들을 체험해 봤습니다. 많은 생각들이 나지만 정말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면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적을 체험하면요, 아주 이게 소름이 돋듯이 아주 짜릿하죠. 왜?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셨다는 것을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말씀의 능력을 강조하십니다. 나무가 사람의 말을 어떻게 알아들어요? 이렇게 뭐 나오면 할 말이 없지요. 그렇게 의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나무가 어떻게 사람 말을 알아들어요? 어떤 사람은 나무 이렇게 붙잡고 막 말하는 사람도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믿음과는 좀 다르겠지만 말한다고 나무가 정말 죽을까요? 그렇게 의심하지 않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그냥 믿고 말씀하신 거잖아요. 너는 이제부터 영원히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서 묻는 제자들에게 너희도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이렇게 될 수 있다. 여러분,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죠? 기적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죠? 그러면요, 주님의 말씀을 믿고 의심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말로 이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별일이 다 생긴다는 겁니다. 자, 잠언 18장 21절입니다. 시작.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그렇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 말에 달렸다는 겁니다. 말에 의해서 좌우될 정도로 말의 권세가 대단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평소에 사람들과 많은 대화를 하죠. 이 사람이 잘 될 사람인지 안 될 사람인지 간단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람 입에서 나오는 말이 늘 긍정적이면 이 사람은 잘 됩니다. 그런데 하는 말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도 있죠. 그 사람은 절대로 잘 안 됩니다. 사실입니다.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들 정말 그 부정을 버리셔야 합니다. 부정은 어디서 나옵니까? 의심에서 나옵니다. 믿지 못하는 데서 나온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부정이에요. 우리가 설교를 통해서 너무나 잘 알 수 있잖아요. 따라서 믿음의 말을 하고 그리고 의심하지 않는 사람은 그 열매를 따먹으며 산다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말하는 대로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말로 환경을 바꿀 수 있고 말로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말을 잘해야 한다. 자, 그러므로 절망적인 상황을 만나도 포기하지 말고 믿음의 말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의 말을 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들이 막 바쁘게 일을 할 것입니다. 그러면 절망적인 상황이요 희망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불리한 환경이요 유리하게 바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적이요 믿음의 말을 하는 사람들에게 활짝 전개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기도할 때도 믿고 의심하지 않아야 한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요지가 두 가지예요. 말하는 것과 기도하는 것입니다.
말을 어떻게 해요? 주님의 말씀을 믿고 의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근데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자, 마태복음 21장 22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는다. 무슨 말입니까? 의심하지 않고 믿고 기도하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특별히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라고 강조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구하는 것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구하면 무엇이든지 다 받을 것이라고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것이 이렇게 된다면 반드시 응답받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구하는 그것을 예수님께서 주실 줄로 믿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고 기도하려면 주님께서 주실 것을요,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진짜 주실까? 주실 거야. 아니, 안 주실 것 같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주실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믿음으로 도움을 청하는 자에게 당연히 응답하십니다. 사람 상호간에도 믿음의 어떤 신뢰관계가 있는 관계와 그렇지 않은 관계는 차이가 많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의심을 떨쳐버리시고 하나님께 믿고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당연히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랬잖아요. 이 말씀을 믿으시죠? 기도 응답을 정말 받기를 원하신다면 주님께서 주실 줄로 믿고 구하기를 바랍니다. 기도 응답이 기적이잖아요. 마지막으로 성경의 이 말씀대로 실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살았고 그렇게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1장 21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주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아는 것은 너무 쉽죠. 우리가 들었으니까 알잖아요. 그러나 이 말씀을 실천해야 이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주님의 말씀은요, 내가 믿고 행할 때에 기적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주님 말씀대로 하려면 우리의 생각도 잘해야 되고, 그리고요 또 말을 잘해야 돼요. 따라합시다. 생각과 말을 잘해야 한다. 이것을 잘한다는 것은 뭡니까? 주님의 말씀을 믿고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긍정적으로 말해야죠. 따라합시다. 긍정적으로 말해야 한다.
왜냐? 우리가 말하는 대로 되잖아요. 자, 민수기 14장 28절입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우리가 말하는 것이 하나님의 귀에 들리는데 그 들려지는 대로 그대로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말씀대로 실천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성경에 한 사람만 딱 꼽으라면요, 저는 욥이라고 생각합니다. 욥은 우리가 알다시피 엄청난 재난을 당했습니다. 재산을 다 잃고 자식들도 다 죽고 자기도요, 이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상피병, 문둥병이 나가지고요, 사람의 몰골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욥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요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욥기 1장 21절 22절 시작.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사온즉 또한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정말 욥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내가 누구라고 밝히긴 어렵지만은 과거에 오래된 이야기인데 옛날에 주택복권을 어떤 사람이 샀어요. 그리고 기도원 가서 금식 기도했어요. 틀림없이 당첨될 줄 믿습니다 하고 발표가 났는데 꽝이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화가 났던지 벽에 걸어놨던 그 예수님의 사진을요, 땅바닥에 패대기 칼 가지고 예수님의 얼굴을 빡빡 긁었대요. 그 사람 자기 스스로 생각할 때 믿음이 엄청 좋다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건 비근한 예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사람 같지 않을까요, 혹시? 내가 하는 일이 잘 안 돼요. 금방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욥을 생각해 보십시오. 욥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고난과 수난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 범죄하지 아니하고, 입으로 범죄 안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긍정으로 말했다는 겁니다. 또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12 정탐꾼 중에 한 사람으로 40일 동안 가나안을 정탐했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10명의 정탐꾼들이 한결같이 부정적으로 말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부정적인 사람이 있으면 자꾸 멀리해야 합니다. 여러분도 금방 부정적인 사람이 됩니다. 이에 백성들도 함께 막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그랬습니다. 심지어는요, 애굽으로 돌아가자. 우리가 여기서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정말 부정의 극치를 달렸습니다. 이때 여호수아 갈렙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부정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긍정적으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능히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다. 거기는 네피림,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왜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 주시겠다고 했으니까 그 말씀을 믿은 겁니다. 그리고 의심하지 않은 겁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욥은요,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갑절의 축복을 받고 210살까지 살았습니다. 욥이 고난 당할 때가 몇 살이냐? 약 70세였습니다. 근데 무려 140년을 더 살았습니다. 그리고요, 딸도 아들, 딸 다시 또 10명을 주었다 그랬습니다. 재산도 엄청나게 주었습니다. 여호수아 갈렙은 어떻게 됐습니까? 광야 40년 생활 후에 가나안에 들어간 유일한 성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모세도 들어가지 못했죠. 20세 이하의 그 아이들과 그리고 여호수아 갈렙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이들도요, 장수하면서 큰 복을 받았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여호수아 갈렙은요, 긍정의 사람이었어요. 여호수아 갈렙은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이들은요, 살아갈 때도 늘 기적 속에 살았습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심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아니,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내가 의심한다는 게 그 마귀가 할 짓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된다고 여러분 믿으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믿고 우리의 생각이나 말도 할 수 있다, 잘 될 것이다, 그렇게 긍정적으로 말하며 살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도요, 언제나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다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